아, 복자 선생님 첫판 치킨시 만원 미션 제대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내려왔어. 아, 뭐야, 왜 팬 이거 왜 달았어?
치킨씨 10만원. 님들아 이거 안전자산 맞죠?
치킨 10만원 확인. 아, 죄송하지만 오킹 방송 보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충 변환해놔도 되죠.
지금 파밍하는 것만 가로만 봐도 이 새끼 상당한 실력자라는 거 여러분 파악할 수가 있겠고요. 좋아요. 좋았어. 데퀵 나왔고요. 큐비오 나 전술용 개머리판 이거 M4 나오면 끝나.
소룡시 10만원 키읔 키읔 키읔.
M4 나오면 게임 끝나.
치킨씨 만원.
치킨시 만원에다가 솔용시. 솔용을 여기서 어떻게 해. 아씨, 오케이 확인.
치킨씨 후라이드.
아, 개16. 아, 잠깐 괜찮아. 3매 나왔어. 치킨시 후라이드. 오케이, 맛있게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598! 게임 끝! 뭐야? 598 나왔는데?
치킨시 내일 수술 마취 없이암.
<laughs> 무슨 수준인데? 왜 내 게임에 목숨을 걸지는 마. 그건 너무 좀 과해.
후배님.
제대로 하겠습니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59등 시 9,000원.
59등씩 9,000원. 내가 지금 59등 하게 생겼냐 지금? 오케이, 칼98 나왔어. 칼98 나왔으면 게임 다 한 거야 이거 지금. 나이스해. 좋아. 병민아 호흡하면서 천천히 하자. 이거 1등 할 수 있다. 이거 지금 개 크다 이거 지금. 145만원이라고? 잠깐만, 진짜 큰데? 왜요? 오케이, 뚝배기 나왔고. 잠깐 진지하게 하자. 잠깐만. 저 입 다물고 해도 돼요? 145만 6천원이라고? 지금? 잠깐, 나 이거, 저 약간 저 이거 프로 준비할 때처럼 해도 되나요 혹시? 저 이거 진짜 진지 빨고 해도 돼요? 이번 판? 잠깐만. 아, 진짜 나 소통 안 해도 돼? 아, 뭐래, 샷건.
치킨씨 키신분.
저 아니에요. AK로 갈게요. 진정한 실력자.
치킨씨 입관.
입관? 이거 설마 비행기 설마 나한테 은총을 내려주나?
Nope. 치킨시 5만추.
아, 와, 오킹님 5만원 후원. 아, 5만 후원이 아니고 5만원 미션 감사합니다. 오케이, 확인. 지렸다니. 보정기? 보정기라도 껴줘 일단 간지로. 내 스타일은 간지. 야, 보정기 나왔다. 야, 이거 M4 나오면
치킨시 다음 주 사랑니 뽑으러 감.
잠깐만.
못 먹을 거 아니깐 그러시는 거 아냐.
응, 아니야. M4 야, 게임 끝! 후, 다 나왔다 이거. 템 다 나왔다. 아, 칭찬 감사합니다. 너무 값지고연. 잠깐만, 구상에다가. 예, 이번 판 너무 큰데? 야, 잠깐만. 아, 스크스? 아, 스크스? 아니야, 이거 솔로니까 이거 한국어 듣게. 병민아, 이거 진짜 먹자, 제발.
치킨씨. 걸 돈이 없으니깐 화이팅.
화이팅. 행인합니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빡세게 치킨 먹자. 야, M4 풀 파츠면 이거 진짜 할만하다. 진지하게. 리얼로. 아이, 강 건너야 되네. 씨. 괜찮아, 괜찮아. 5탄까지. 탄도 충분해.
10분 뒤 방장 전기이자 5인 예정입니다. 코크루빙 빵뽕.
응, 아니야. 미안한데. 내 방송 많이 안 봤구나? 어. 아! 아! 오케이, 총기 수입 양호해. 아, 잘못 눌렀어, 이씨. 아, 오케이. 총기 수입 잘 돼있고. 아, 나 너무 긴장했다.
치킨씨 30만원 벌갱 키키키키키.
잠깐만. 아!
이 후원해주세요.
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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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잉 부잉. 감사합니다. 설마 잠깐만, 설마 방금 SLR
치킨 시 루떡.
에미사네? 야, 이번 판 미쳤다 진짜로. 진지하게. 야, 잠깐만, 나 지금 얼마야? 야, 매니저, 나 지금, 야, 이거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얼마야?
바론 뺐을 시 10만원.
바로 어딨냐고 여기. 186만원? 나 진짜 얘기 안 하고 해도 돼요 여러분들? 좀 재미없어도 돼요? 진짜 진지 빨고 하게. 오케이, 진통제 나이스하고. 아! 뭐야? 야, 왜 여기만 어? 야! 내가 털었다고? 아, 내가 털은 데야? 아, 나 긴장했나봐. 나 왜 이러냐. 잠깐만.
Bottom 로밍 성공 시 5만원.
아, 나 잠깐만, 나 심호흡해. 아.
아, 이번 판 미쳤다. 치킨 무조건 먹는다. 토도도도. 아, 뚝배기 빛나는 거 봤는데. 아, 형님들 한 번만요.
<laughs> 스포벤이야. 미안한데요.
전기의자 10% 충전 중.
경찰 죽게 나이스. 진통제 나이스. 여러분들 화염병이 개 좋아졌거든요? 요즘 무조건 화염병 씁니다. 화염병. Nope. 30발이면 충분해.
치킨씨 2만원.
2만원 확인. 키다리 선생님. 키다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어? 야, 이거 도핑하자.
치킨씨 키신분.
전 아니에요. 저는 이제 곧 먹을 예정. 제가 알아서. 아, 자, 손 떨려. 잠깐만. 아, 자, 제대로 하자, 병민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180 얼마라고? 잠깐만, 얼마라고 매니저? 198만 6천원.
빙뽕뽕 뿅뿅뺑.
치킨씨 오킹님 PD 지원.
그게 나한테 그게 이득인 거지? 오케이. 야, 이거 나 제발 제발 이거 4배. 제발 4배. 6배나 4배. 200이라고요?
10킬 이상 치킨시 100만원 안전자산 맞죠?
치킨시 우리 집 코코가 먹는 말린 고구마 두 봉지.
강아지 밥 아니에요 그거? 아, 나 진짜 자기장!
500번째 판 치킨씨 10만원.
치킨시 별풍 10만 개.
별풍이요? 멋진 명민장 여러분들 다 진짜로 BJ 멋진 명민장. 너 해라 10만 개. 소리. 여기 언덕 언덕.
냄새 크크크루크크크.
아!
치킨씨 신장이시.
한 대!
치킨시 900원 행복동.
야, 쟤 보급 먹었다. 맞춘 다음에 이거 패치했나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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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이곳이 그 안전자산인가요?
아!
첫 도네인데 치킨시 2만 걸어봅니다.
아, 지키지 마라, 황야! 타고 가자, 이거. 아, 저 새끼 존나 잘해. 아, 나 69.
치킨시내 친구 중 트수 하나 개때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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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비폭력주의자 오킹.
됐어, 됐어, 살았어.
치킨 배달이요 물결표 어이집이 아니냉 키키으.
저는 브론즈입니다. 외치면 치킨시 2만원.
치킨씨 깬 창문 하나당 5만원.
아이, 창문이 여기 어딨어, 이씨. 아, 총도 안 들고 뭐해. 아, 나 긴장했나봐. 나 왜 잘 안 되지, 지금? 뭔가? 아, 나 진짜 자기장 진짜 짜증나네. 아니, 건너왔더니 반대편 잡혔어. 게임이냐고, 이게. 아, 진짜. 아, 안개 꼈어. 아, 풀떼기도 사람 같아, 씨. 아, 어떻게 건너가, 다시. 야, 뭐야.
전기의자 뚝 충전 중.
뭐야, 잘했어. 어떻게 했지? 뭐야, 뭐지? 얘 왜 죽었지? 나와야 돼.
형 저번에 치킨 먹었어?
죽었다, 쟤. 됐어. 두 번째 기회는 놓치지 않지. 얘 뭐셈? 얘 왜 죽었음? 얘 왜?
치킨시 만원 뿌잉.
여기 이제 깨끗해. 야, 잠깐만, 자기장 뭐야? 지렸다! 야! 쟤 저기 있었으니까 여기 깔끔해.
치킨시 키면 강냉이는 서비스로 주더라.
여기만 확인하면 돼. 여기랑. 그래서 이제 다시 내려오는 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치킨씨 구독 취소.
위에 하나. 병민아, 제발.
비트도 받나요?
해치웠나?
받으면 치킨씨 100비트.
아! 비트 나이스. 예, 좋아요. 아! 괜찮아.
치킨시 222 밑에는 들어감.
똑같다.
아! 아! 아, 나 움직이려 그랬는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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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딱 움직일라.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
아! 아, 진통제 먹고 지랄하다가 죽었잖아. 웃길라고. 아!